우리야, 기도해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첫 이유식을 먹습니다. 건강하게 해주세요. 베셰메슈아. 아멘.
밥이에요. 네?
우쭈쭈.
어떻게?
어여여여여. 손으로 잡으면 안 돼. 어여여여여.
치워야지, 밥그릇을.
자, 자. 아니야, 아니야. 손 잡지 마. 그렇게 잡으면 안 돼. 그만 내려놔. 자. 우쭈.
네.
어때? 어때? 먹을만해? 한 번 더 해봐. 자.
뭐, 아빠 왜 이런 거야, 기무리는?
아, 숟가락만 갖고 놀 거야?
먹은데.
이렇게.
혓바닥. 아빠, 기무리 이빨 없잖아.
우리 자.
이거는 미음이라 그래.
옳지.
미음이 뭐예요? 왜 잘 먹네?
아이고, 하나도 안 넘기네, 우리 아기가.
이렇게.
아이, 침 들어간다.